초과보험 말 그대로 보험 금액이, 즉 보험 이게 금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보험 가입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험 가입 금액이 보험 가액을 현저하게 초과했을 때, 자, 또는 이제 중간에 물가 하락으로 가치가 떨어졌을 때도 맞아. 초과보험이 생길 수도 있죠. 네. 자, 이런 초과보험을 인정하면 도박이 되겠죠. 일억짜리를 오억에 가입해놓고 자, 불 질러요. 오억 타면 이익이니까. 자, 그래서 의도적인 사고를 일으키니까 안 된다. 그 다음에 성립요건입니다. 초과보험이 되려면 현저하게 초과돼요. 자, 일억짜리를 일억 오십만 원 가입했다. 이 정도는 초과보험이라고 안 해요. 네, 현저하게 초과해야 우리가. 이런 것은 이제 사회 통념에 따라 판단해야죠. 아, 이것은 좀 초, 현저하게 초과했다 이렇게. 그리고 사기가 없어야 돼. 만일 보험 사기가 되면 이건 초과보험이 아니에요. 그냥 사기가 되는 거예요. 사기. 예. 그 다음에 효과. 그러면 이제 보험자나 계약자가 다 보험료와 보험가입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어요.